저는 그 여러분들이 오늘 보시게 될 어, 부동산 지인이라는 사이트를 만들고 있는 지인플러스의 대표 정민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파트 시장과 가격 구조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그 저희 사이트의 기능, 제가 봤을 때 가장 기본적으로 아, 요런 거는 알고 보셔야 됩니다 라고 하는 부분들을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 시간에는 이제 사이트를 직접 활용을 해가면서 지역들을 몇 가지 분석을 직접 해볼 겁니다. 아파트라는 상품을 설명을 할 때 저는 기차의, 기차의 비유를 많이 합니다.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실제로 포인트를 두고 가실 거는 일 번이에요. 가속을 위해서는 거리가 필요하다. 보통 상승장이 왔다는 걸 여러분이 어떻게 압니까? 언론에서 알려주니까. 아니면 옆집에 철이 엄마가 집을 샀으니까. 보통 그렇죠. 아, 오늘부터 상승장이야 라고 생각하신 분이 혹시 계십니까? 근데 뒤집어서 아, 오늘부터 상승장이야를 알 수 있으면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지 않습니까? 예. 이 강의가 오늘부터 상승장이야를 알려드리는 강의예요. 제가 이걸 이제 사이트를 처음 만들고 뭐 이렇게 지수 만들고 이렇게 저렇게 할 때 궁금했던 게 있어요. 가격이 상승할 때, 그러니까 상승장이 올 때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증상이 딱 두 개밖에 없어요. 일 번은 가격이 오르더라. <laughs> 상승장이니까 당연히 가격이 올라야 되겠죠. 또 하나는 거래량이 늘어나더라. 그것도 여러분들이 곰곰이 생각해 보면 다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여러분이 부동산 중개업소에 찾아갔어요. 문을 탁 열고 들어갔는데 소장님이 이미 전화기를 들고 있어요. 전화기를 들고 쳐다도 안 봐요. 그리고는 제가 소장님한테 아, 소장님 좀 여쭤볼 게 있어서 왔습니다 라고 하니까 전화기를 들고 명함 가져가세요. 명함. 여기 가격이 오르고 있을까요? 안 오르고 있을까요? 저희 사이트에 이렇게 딱 들어가면 지역 분석에서 첫 번째로 특정 지역을 이렇게 선택을 했을 때 첫 번째로 나오는 게 지역 분석이고, 예, 뭐 특정 지역을 이렇게 하나 선택해서 들어가면 기본 네 가지를, 예, 이게 가장 기본적인 데이터라고 해서 네 가지를 제시를 합니다. 이 기본 네 가지만 정확하게 보셔도 절대로 집 살 때 손해는 안 보실 겁니다. 저희 사이트 구조가 top-down 형태입니다. Top-down 형태라는 게 뭐냐면 위에서부터 내려온다는 거죠. 전국에서, 전국에서 지금 현재 특광도 단위로 해가지고 가장 분위기 좋은 곳이 어디냐.
그 다음에 그럼 예를 들어서 뭐 서울이 가장 분위기가 좋다. 그럼 서울 안에서 구 단위에서 가장 분위기가 좋은 곳은 어디냐? 그럼 구를 정하고 나면 그 밑에 동이 있겠죠. 동을 정하고 나면 그 밑에 아파트가 있을 거고, 그런 식으로 제일 위에서부터 이렇게 단계적으로 비교해 가지고 밟아 내려오는 방식을 top-down이라고 하고요. 일반인들은 보통 집을 살 때 어떻게 합니까? bottom-up을 합니다. 어떤 형태로 bottom-up을 하느냐? 내가 가고 싶은 집은 이미 정해져 있어요. 나 저 아파트에 서른 평대 들어가고 싶어. 그리고 나서 시장 분석을 하지 않고 주머니 분석을 하죠. 내 주머니에 돈이 얼마 있나? 들어가려면 얼마 챙겨야 되나? 이거 만들기 전에 개발을 하거나 뭐 프로그램을 이렇게 하거나 하질 않았어요. 이거 하기 전에 전업으로 투자를 했어요. 투자자 마인드가 되나서 그런지 어, A가 좋은지 B가 좋은지를 반드시 비교를 해보고 좀 더 나은 쪽으로 선택을 해야 된다는 게 기본으로 깔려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top-down 형태로 이 시스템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거래량이 많이 튀었습니다. 지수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가격이 오르겠죠. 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거래량이 또 많이 튀었죠. 지수가 살짝 빠졌다가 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가격이 역시나 음, 대충 이해가 되시죠? 거래량, 지수, 가격. 다른 지역도 한번 보겠습니다. 거래량이 저렇게 튀었고 지수가 상승을 했고 당연히 가격이 오르겠죠. 음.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거래량은 평균 이하고요. 지수가 여기에 고점을 찍고 지금 계속 하락을 했습니다. 마이너스까지는 안 갔어요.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제일 처음에 지역 분석부터 들어가는 거죠. 지역 분석에 들어왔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전국 상황을 다 보고 계십니다. 전국 상황을 보시면 현재 전국에서 가격 상승이 가장 강한 곳은 어디일까요? 대전입니다. 네. 두 번째로 가격 상승이 강한 곳은 서울이죠. 대전은 전달 대비해 가지고 분위기가 더 좋아졌습니다. 서울도 마찬가지죠. 빨간색이니까.
파란색은 전달 대비해서 분위기가 좀 나빠진 곳이죠. 해당 지역으로 들어왔습니다. 들어오고 나면 기본적으로 지수, 거래량, 수요 입주, 미분양, 요게 주요 지표고 가장 기본되는 정보입니다. 앞에서 내용들을 다 보셨고요. 자, 거래량하고 수요 입주하고 미분양 이런 것들을 이제 다 켜놓고 앞에 제가 그 피피티에서 보여드린 것이 실제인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자체적으로 이천십오 년도 십오 년도 삼월 달을 서울의 상승장 시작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삼월 달의 상황을 숫자를 읽어드리겠습니다. 매매 지인지수가 오십입니다. 플러스 오십이고 보시면 꾸준히 상승을 해서 오십이가 됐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전세 지인지수가 백십일입니다. 그러면 전세 상승이 상당히 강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거래량이 월 평균이 육천육백팔십육입니다. 그런데 삼월 달에 거래된 게 만 오천백팔십삼 건입니다. 이거는 이상 거래량을 제외한 순수 거래량을 말합니다. 그러면 거의 뭐 한 팔천 건 정도? 팔천 건 이상이 거래가 더 된 거죠. 지수가 상승을 하고 있고 전세 가격도 미친 듯이 올라가고 있는데 거래량이 이렇게 터졌어요. 입주 물량이 없어요. 미분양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상승장 시작으로 봐도 되겠습니까?